안녕하세요. 서영자입니다. 영등포구는 이천십구 년 사월 서울시 영등포구 주민자치회 설치 운영에 관한 조례를 제정하고 서울형 주민자치회 시범사업 대열에 합류하였습니다. 영등포구 십팔 개동 중 여의동, 문래동, 양평이동, 신길오동, 대림일동 오 개동이 먼저 주민자치위원회에서 주민자치회로 전환하고 주민자치회 활동을 시작하였습니다. 이천이십 년 가장 먼저 운영내규 워크숍을 통해 주민자치회의 운영 방향과 주요 원칙들을 토론하고 조례에 모두 담기지 않은 세부 규칙들을 주민 스스로 만들었습니다. 운영내규 초안 마련을 위한 준비위원회를 구성하여 평균 이 점 팔 회 준비위원회 회의를 하고 평균 이 점 사 회 워크숍을 오 개동에서 진행하였습니다. 주민자치회 운영내규를 제정하고 이에 따라 민주적인 선출 과정을 거쳐 임원 모두를 선출하였습니다. 주민자치위원회 인수인계, 주민자치회 임원진 및 간사 선출, 운영내규 수립에서 분과 구성까지 이천이십 년 주민자치회 활동, 운영계획이 모두 수립되었습니다. 분과는 동의 자치계획을 수립하고 실행하는 기초이자 필수단입니다. 자치계획을 수립하는 과정에서 주민들은 책임과 권한을 가지고 생활과 관련된 동의 계획을 스스로 세우고 실행할 수 있도록 계획해야 합니다. 분과 계획이 동 전체의 계획이 될 수 있도록 동의 문제를 다양한 방식으로 발굴하는 활동은 주민 설문조사, 동네 한바퀴, 분과별 워크숍 등을 진행했고, 주민 의견을 수렴하기 위해서 주민 필요욕구조사, 일 위원 삼 주민 만나기, 거리 홍보, 스티커 투표, 의제 홍보지 발행 및 배부를 하였습니다.
분과별로 작성된 육십오 건의 자치계획 제안서가 공공성 높은 자치계획이 될 수 있도록 해결 방안을 모색하고 조언하는 정책 공유회를 서면으로 진행하였습니다.
주민자치회 이천이십 년 칠월
정기회의를
선언합니다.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로 인해 의제를 결정하는 정기회의가 칠월에 개최되었고 결정된 의제가 주민총회를 통해 주민들에게 모두 보고되었습니다. 주민총회는 주민 누구나 참여하여 동주민자치의 활동 및 예산보고, 의제에 대한 토론 수기 및 결정하는 과정을 함께하는 주민 화합의 자리입니다.
오늘까지 온 오프라인 사전 참석 신청한 주민이 총 이백이십삼 명입니다. 성원이 되었음을 보고합니다.
제일 회 문래동 주민총회를
이천이십 년 양평이동 제일 회 주민총회 개회를
제일 회 신길오동 주민총회를
이천이십 년 제일 회 대림일동 주민총회 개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주민총회 삼십 일 전부터 현수막, 포스터, 전단지, 리플릿 등의 주민총회 홍보 및 사전설명회를 진행하여 천삼백육십 명의 주민이 주민총회 사전 신청을 완료하였습니다. 이천이십 년 주민총회는 현장총회, 온라인총회 등 다양한 방식으로 진행되었고 주민총회 참여자 수는 천구백이십사 명, 의결 의제수는 사십칠 건입니다.
지역에 정말 필요한 부분이 무엇인가를 저희가 고민해 가면서 의제를 발굴하고 실행하고 주민의 의견을 들어서 저희가 정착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마을에서 어떤 문제를 느끼게 되면 예전에는 혼자서 어떻게 할지 방법을 몰라 방치하고 지나가 버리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같은 문제를 느끼는 이웃들과 함께 혹은 주민자치회를 통해 우리 스스로 해결 방법을 찾아 의제로 제출하고 예산을 확보하여 해결해 나갈 수 있습니다. 지난 영등포구의 주민자치 일 년은 바로 이 과정을 주민자치회 위원 스스로 먼저 체험해보는 일이었습니다. 의제를 실행해가며 또 주민들과 새로운 의제를 만들어낼 이천이십일 년을 기대해봅니다.